예.
그, 그 이제 절도는 이제 절도의 고의가 있어야 되는데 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내가 이제 완전히 내 소유로 취득하려고 할 때 절도죄가 성립되는데 이
예. 예.
내가 이 번이었지.
경우는 예, 다른 사람의 소유의 물건을 잠시 사용할 목적으로 가져간 것이기 때문에 그건 절도가 아니고 이제 이 사용절도라고 합니다.
절도죄 안 된다 그랬지. 네.
그거는 사용절도.
아.
그래서 이 아, 근데 절도죄로, 절도죄로 처벌하지 않고
절도는 절도네.
가벼운
예.
이제 불법 사용죄라는 게 있습니다.
경범죄죠.
이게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.
예.
거기에는 타인 소유의 자동차라든지 또는 선박, 항공기, 그리고 이제 원동기 장치가 된 자전거들을 이 오토바이 뭐 이런 것들을 일시 사용할 목적으로 가졌다 사용하고 다시 갖다 놓을 경우에는 절도죄로 처벌하지 않고 에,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로 처벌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여기 말을 일시 사용할 목적으로 가졌다가 다시 갖다 줄, 주려고 했었기 때문에 절도죄로 처벌되는 건 아니죠.
아.
근데 잠깐 빌렸는데 빌렸다가 없어졌어요.
예.
뭐 차, 차 같으면 어디 이렇게 뭐 폭파가 됐다든가 뭐 영, 영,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요.
그건 이제 물어줘야지.
뭐 물속에 빠졌다든가 아니면 자, 본인도 잊어버렸으면 그럴 때 어떻게 돼요?
그 이제 근데 남의 오토바이를 일시 사용할 목적으로 가져갔다가 그 원래 장소보다 한 몇백 미터 다른 장소에 갖다 놓은 경우, 이럴 경우에는 일시 사용의 불법 자동차 그 사용죄가 아니고 절도죄로 처벌했습니다.
음. 네네.
아, 그러니까 일시 사용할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일시 사용할 목적을 입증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
아.
그렇겠죠.
그 주인 동의 없이 가져가면 절도죄로 처벌될 수 있으니까 주인 없이 가져가고 나중에 아, 내가 잠시 사용할 목적으로 가져갔습니다.
네.
이렇게 얘기해도 안 받아들여지면 절도죄로 처벌받게 됩니다.
네. 아, 그러면은 절도죄냐 절도죄 아니냐는 주인이 이게 훔쳐갔냐 안 훔쳐갔냐를 주인이 어떻게 인정을 하느냐, 뭐 그게 포인트가 되나요?
음. 아, 그 이제, 이제, 제, 이제 판단을 하죠. 수사기관에서 이것이 과연 일시 사용할 목적으로 잠깐 가져간 것인지 그런 부분을 판-, 이제 정황으로 봐서 한 판단을 하는 것이죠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은혜가 저렇게 해서 차를, 이제 말을 막 몰고 갔어요. 그리고 다시 돌려놓지 않고 어딘가 세워놨어요.
예.
음. 그런 건 어떻게 돼요?
이제 말의 경우에는 절도죄는 아니면 과연 이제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에 해당되느냐가 문제되는데, 이렇게 법에는 규정이 있어야 처벌, 처벌하는데 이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 가축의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렇게 조문에 없습니다.
아.
말을 못해서 그러나요? 말이?
어.
아니, 그래서 이걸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로 처벌하기도 쉽지 않을 듯 싶어서 이 말의 경우에는 완전히 가져가서 해체해서 팔고 이러면 이제 절도죄가 될 텐데
아예 좀. 어.
예.
이게 말을 가지고 자기가 쓴다는 건 쉽지 않아서 이게 불법 사용죄로도 처벌이 쉽지
그렇죠.
그렇지, 저 말도 참 처음 보는 사람 말도 잘 듣고 <laughs> 제 말은 저 행복했을 거예요.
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음. <laughs>
아니, 저 말이 지 주인 아니면 툭 떨어뜨리는데 떨어뜨리지 않고 갔으니까 아, 이게 도둑년이 아니구나.
네. 그렇죠.
그걸 알았지.
아니, 그러면 말이 아니라 남의 집 애완견.
예.
애완견이 예뻐갖고 잠깐 이제 데리고 놀고 데려다 주려고 했단 말이에요.
예, 예.
요럴 때는 어떻습니까?
이제 그것도 절도죄는 아니죠.
어.
어머나, 말도 안.
근데 그거를 잠깐 가지려 갔다가 그 시간이 너무 길어서
네.
네.
며칠 있다가 아, 잠깐 보고 주려고 그랬어요. 그러면 그걸 믿지를 않으니까
네.
네.
절도죄로 처벌받겠죠.
맞아요.
어.
이게 잠깐 했다가 한 오 분 있다가 다시 갖다 줬다고 한다면, 근데 이
내가 거꾸로 하고자 하는 의도.
음.
갖다 주면은 괜찮은데 갖다 주기 전에 발각이 되면 내가 잠깐만 보려고 했습니다라는 말을 누가 믿어주겠어요?
그럼.